빵홍이 추시 빵시 슈샤인 춘쇼쇼 빵샤이 슈샤인. 아씨 뭐야 이 새끼들 라디오 틀어놓은 것 같아. 빵사 슈샤인. 어디 가지? 엘포자 갈까? 지금 상태면은 충분할 것 같아. 어디?
여기 체육관에
맘대로 해. 갈라면 가고. 나도 안 나가면 저기 원형 경기장 소싸움장 갔다 와야지.
야, 안 되겠다. 체육관 너무 많은데.
아니, 한 놈. 아니야. 너밖에 없어. 옆에 다 빠졌어. 어, 네 시에는 너밖에 안 내렸는데?
아, 그래?
야, 낙하산 줄이 안 잘려지는데, 지금? 야, 나 이상해. 어, 뭐야. 됐다. 와, 씨발. 낙하데미지인 줄 알았네. 그거 내가 볼 때 너밖에 없었어.
나만 있긴 한데.
엠포.
에이케이 컵
야, 너무 센데? 한 삼렙 가방.
이비엠 세 개.
어, 나 레드 도트 있다. 홀로그램만 있으면 돼.
엠포 엠포 먹어야지.
나 팔 배율 있다. 카구팔이라고? 오케이. 홀로그램 있으면 줘.
이게 아니면 이비엠.
개, 개머리판 오만 거 다. 다 먹어놔야지 뭐. 이거 이렙 뚝배기가 있긴 두 개 있는데.
아, 깜짝이야.
오, 어, 총소리. 어, 에이케이도 있다, 씨. 자기가.
나 여기서 파츠가 너무 없다.
파츠 중에 그런 말을 하면 쓰나?
파츠가 아예 하나도 없네.
파츠 중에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나 홀로그램 있음.
근데,
레드 도트, 그래? 별로 갔나, 이제? 레드 도트 필요해?
어,
너 쪽으로 가보면 일단.
위에 올라갈 수 있어.
어, 내 밑에 하나 있다. 저 도로가에 하나 있는데 이 새끼인가? 이게 뭐야, 누구 쏜다. 넌 뒤졌어, 이 새끼야. 이 새끼 뭐야, 노래 틀어놨어. 뭐야, 그냥 쏜 건가? 여기 왜 쐈지, 이 새끼? 발소리 안 들리는데.
분명히 이 소리 나는데.
이 새끼 아니야? 그 바깥쪽 아니야? 건물 안에서?
바깥으로 뛰긴 했어.
그니까 이 새끼 걸 너 쪽에서 뛰어오던데? 맨발 소리.
어, 멤버
어, 뭘 이 새끼 죽, 죽였어. 내 앞에 뛰어가던데.
밤이
부스스다.
사배율 에스지 사보급 일 개머리판 맞추면 칠, 육, 아, 칠.
난 개머리 탄창 앞대가리.
삼백 하나 더 있어.
어. 하나 버려. 나 팔 배 줄게. 다배로 하나만 줘. 이씨, 여기 아무것도 없네.
여기 카고팔 하나 더 있다.
어? 갈게. 뭐야, 아직도 거기야?
어디가 상향 보고 가나? 차고해야 되는데.
자, 뭐, 많겠지 뭐.
여기 뭐 나눠 나눠
개머리판. 어, 팔 배 하나 또 있다.
여기 이랩 조끼가 엄청 많고 이랩 가방 엄청 많고.
나, 방어구 이에 가방 삼.
나도 가방 삼에 이대.
어.
자. 아씨. 아, 왜 넘어가? 파쿠르에서, 씨. 여기 올라갈래. 아, 왜 자꾸 넘어가냐? 아, 씨.
차영이랑 싸우는 거야.
나 여기만 털고 저거 먹으러 가야지. 자, 가볼까요? 카구팔 먹으러 가볼까요? 여기 버기 있다. 버기. 핑 찍어놨어. 카구팔, 이거 어디 있어? 위에 있어?
아니야, 일 층에 화장실 쪽에 있어.
아니지, 저 끝인가? 홀로그램 또 있네.
홀로그램 있어.
어, 여기 있던데.
비율이 가까이 있나요?
홀로그램 먹어줘? 어야, 총소리.
아씨, 내, 내 앞에 사람 있어 죽었어.
아, 니가 주는 거야. 사배율은 니가 버린 건가?
내 앞에.
어, 뭐야. 어, 여기 어디서 봤는데? 여기 있다. 나는 앞대가리만 있으면 돼. 데킥이나.
어, 거기, 거기, 그 근처에 대탄이 있었는데?
대탄은 먹었어. 데킥이 없어. 어, 어디야? 어디 갔어?
그 아침에 사과 껐는데, 그냥 갈까?
응. 가, 가자.
시체 먹어볼까?
어딘데? 먹어봐.
아니.
어, 씨발, 어디야? 야, 어, 여기서 존나 쏜다.
어, 저 뒤에, 뒤에, 빨리 일로 와, 들어와. 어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봤어.
난 두 팔이 나갈 거야. 아! 와, 장전 안 돼 있어. 와, 소름.
죽였어, 죽였어.
아, 이거 장전 내가 땡겼으면 죽었는데, 이거.
어, 씨발. 저거 오겠다.
오.
나 안에 숨어야겠는데?
왜? 어, 야, 보정기 하나 남아.
이거. 어, 어, 그 먹어주세요. Red zone, red zone. 뭐야, 붕대 삼십 개나 있어, 씨. 구상 많어?
세 개.
어. 나 하나만. 이거 끝나고 가야겠다. 뭐야, 피 왜 이렇게 빨리 달았지? 방어구는 하나도 안 까졌는데.
뺏기면 안 되는데.
에이, 안 뺏겨. 소리 안 났어.
어? 머리판? 체육관에서 본 것 같았는데? 뭐, 얘, 치크패드? 뭐야? 체육관에 치크패드도 있잖아.
그래? 나, 나 카우트 탔지.
아하.
가자.
잘못 봤나? 오케이. 나갈게.
타버리겠다.
어. 아, 도로간가? 나 멈췄어, 멈췄어. 자기장 온다.
이거 가자.
어.
올라가 내려온다.
홀로그램.
된다.
있어볼까?
저기, 저기 있다.
가? 아, 가네. 쫓아갈까 또? 안 오지? 가자. 근데 이 새끼 왜 일로 가냐?
아니, 내
그니까. 어디 갔어, 이 새끼?
올라가.
갈까, 그냥? 약을 드시오. 거기. 어, 약이 없다고? 하나도 없어? 아니, 드링크 없어? 헐, 가서 줄게. 이따가. 아, 그래?
야, 트럭 소리 난다. 우리 뒤로 올 것 같은데?
어, 나 있다.
내가 멈출게. 하나 기절. 야, 다 죽였어.
나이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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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죽였어, 조심해!
오, 놀래라. 오, 죽을 뻔.
약 먹, 약 먹고 파밍해야겠다, 씨발.
옆에 나요.
어? 뭐야, 저거. 저거 거질 것 같아.
나나유.
보정기 또, 아싸, 데킥.
약 있나요?
약, 구상 한 개. 그건 모르겠다.
어, 그림 있다. 삼백 가방 또 있어.
지리네.
많아요.
드링크 좀 줘?
그리고 지금 이, 사야
오케이. 약 먹고 가야지.
나 수리징 수어요.
<laughs>
수리징 너무 잘 보인다.
아, 구상이 하나뿐이다. 안타깝다, 씨.
부상 나 두 개. 맞나요?
찾아보지 뭐. 아, 여기 시체가 있구나. 여기 시체 있다. 드링크 좀 줘? 나, 일사오.
일,
어, 뭐야, 씨발, 뭐야. 야, 여기 있어. 아, 짜증나. 내 버기 뒤에 있어. 아, 죽겠다. 씨부랄. 둘, 둘, 둘. 내 시체 둘. 뭐야, 이 새끼들. 와, 가만히 숨어 있었나 보다. 아, 저 안에 있었나 보다.
뭐야, 왜 뒤로 가? 살리고 있나?
아니야, 내가 죽였어. 아니, 아니구나.
둘 다? 이제, 아, 어제 있다. 나왔다, 나왔다. 파밍 하나? 어, 너 못 봤나봐. 뭐야?
네, 알았어요.
<laughs> 병신들.
뭐야, 뭐.
내 거 진통제 같은 거 있다. 아우, 씨야. 변태 새끼들 저 숨어 있었어. 어, 씨발, 시체 벌벌 떠는 거 봐.
추운가 봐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흥. 아, 난 초반에 죽은 건 줄 알았어. 젠장. 네, 확실히 못 쏘더라. 바로 옆에서 쏘는데도 틈이 있었어. 씨발, 한, 한 타이밍만 벌었어도 다 죽이는 건데. 어, 뭐야? 뭐야, 저 새끼, 이거. 야, 너 헤드 한 방이야? 약 안 먹는 게 좋지 않아?
깎고.
<laughs> 나 아픈가 보다. 갔나?
거의 안.
쟤네 또 갔나봐. 어, 오토바이. 아! 위에 오토바이 있어. 그 도로가 있었어.
아, 죽는 거 아니야?
이제. 아, 써도 새끼들은 어디 갔지? 보급이다! 그니까, 이거 말한 건데. 아니야. 어, 너 버기, 버기, 보급 쪽에 버기. 야, 오토바이 좋다. 어, 뒤에 쫓아온대? 니 왔던데. 뭐야, 쟤. 너 찾고 있나?
자기 지 자기 지킨다.
흥.
뒤에서 막
에이, 좀 올렸으면.
아, 저걸 피해?
아, 그거, 택이다. 뭘. 까비. 죽었다.
와, 총알 두 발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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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저 새끼 뭐야? 야, 저, 저, 데미지 받았겠는데 쏘면 이게 죽겠다. <laughs>
뭐지? 얘네 왜 이래?
저 새끼, <laughs> 급하게 내렸나?
못됐나봐.
오토바이 하나 갖다 주네. 정말 재밌는 서버야.
아, 진짜 그런 거 아니고. 이 템이나 먹을까?
거지다, 거지, 내가 볼 때.
대박이야.
이런 새끼들은 오토바이 타는 재미로 게임하는 놈들이야.
솔직히.
<laughs> 너무 끝으로 가는 거 아니?
어, 이렇게 늦었어. 난 죽기 전에 두 개를 까버리지.
집에 걸쳐 있나?
저 죽었어.
어, 들켰다. 그냥 가버려. 존나 못 쏘는 것 같은데. 딴, 딴 애랑 싸우나 봐.
아, 저 앞에 있네.
십 초? 좀만 더 가야 돼, 너. 맞, 맞았나?
안 맞을 것 같아. 좋았다, 도착.
야, 저 새끼 다음 자기장 제가 더 유리하겠는데. 어? 가버려. 어? 뭐야, 저 새끼.
이거 들어오는 거야.
일로 오냐? 도망가는 것 같은데? 지금 너 잡으려고 오는 게 아니라?
나 잡으러
잡으러 오는 건가?
저 위에서 두드려 맞죠?
근데 씨발 너무 저렇게 진짜 바보들이 다 저렇게 돌아오냐. 어, 왔어, 결국에.
이 친구가 쏘지만 내 무빙은 못 맞추죠.
응.
위에서도 있었네.
어, 제가 친구네. 어어. 아, 딴 애들이네.
와!
어, 옆에.
아이씨, 이런 아, 탑텐 못 들었어.
야, 아, 아깝다.
아,
또 사 킬이야, 나는. 씨.
아깝다.
마캠.